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몰라 몰라 난 정말 몰라 십자가가 무슨 의미인지. 몰라 몰라 난 모르겠어 내게 무슨 의미인지. 나를 대신해 지고 가신 예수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을 구원하시러 지신 십자가. 이제 알아 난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슨 의미인지. 이제 알아 난 십자가가 예수님의 사랑인걸. 몰라 몰라 난 정말 몰라 십자가가 무슨 의미인지. 몰라 몰라 난 모르겠어 내게 무슨 의미인지. 나를 대신해 지고 가신 예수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을 구원하시러 지신 십자가. 이제 알아 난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슨 의미인지. 이제 알아 난 십자가가 예수님의 사랑인걸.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우리 이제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지혜 주셔서 들려주시는 말씀도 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자들을 섬겨주신 예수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똑똑 끼 문이 열렸어요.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물이 담긴 대야와 수건을 챙겨서 주인에게 가서 말했어요. 주인님, 더러워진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더러운 주인의 발을 깨끗이 씻겨드렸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손님이나 주인이 집에 왔을 때 일하는 사람이 발을 씻겨주었어요. 똑똑 끼 문이 열렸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
이거 좀 더 드세요.
제자들은 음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오셨어요. 찰랑찰랑 물이 담긴 대야도 가지고 오셨어요. 제자들은 놀랐어요. 예수님이 물을 왜 가져오신 거지?
어? 저 수건으로 뭐 하시려는 거지?
정말 궁금해. 예수님이 왜 그러시는 걸까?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지? 웅성웅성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하지만 누구도 예수님에게 물어보지 못했어요.
사랑한다, 축복한다.
예수님은 차례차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제자들을 섬겨주셨어요. 이제 베드로 차례예요. 베드로가 용기를 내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 제 발은 너무 더러워요. 부끄러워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는 것을 지금은 알지 못하겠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베드로야.
예수님은 사랑하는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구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이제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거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며 섬겨라.
예수님이 사랑의 손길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요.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또 사랑하는 절기예요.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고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저 말로만 사랑하고 섬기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겨주시며 본을 보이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요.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사랑으로 씻겨주시며 섬겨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보다 행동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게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